초등학교 육 학년 때 엄마는 저를 버리고 집을 나갔습니다.
현수막 날개를 두 번 클릭하시고 건강하세요.
그때는 이유도 제대로 모르는 나이였지만 아빠 얼굴 속에 깔린 그 짙은 슬픔은 어린 제 눈에도 보였습니다. 엄마가 집을 나간 이유가 다름 아닌 아빠의 친한 친구와 바람이 난 거였으니까요. 아빠는 그날 이후로 급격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래도 제 앞에서는 항상 괜찮은 척 하셨죠. 하지만 결국 아빠는 제 고등학교 졸업식도 못 보고 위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장례도 큰아버지 도움 없이 치르기 어려울 정도로 아빠는 삶의 끝까지 고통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 년 동안 아무 연락도 없던 엄마라는 사람이 갑자기 저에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송민아, 엄마야. 아버지 돌아가셨다며 많이 힘들지. 근데 아빠 사망신고는 했니? 엄마 좀 만나자. 덕분에 제가 성숙하게 컸다는 걸 알지 못하는 모양입니다.
버리고 갈 땐 언제고 왜 지금에서야 나타나서 저를 보자는 건데요? 그래서 용건이 뭔데요?
다름이 아니고 네가 아직 어려서 모르는 모양인데 엄마랑 아빠랑은 서로 정리할 부분이 남았어. 너 혹시 아빠 보험금 받았니? 저는 정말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저를 버리고 아빠 마음을 산산조각 내고 떠난 그 사람이 오 년 만에 나타나서 아빠의 사망 보험금을 묻고 있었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분하고 억울하고 더럽고 아빠가 생전에 어떤 마음으로 버텼을지 생각하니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저희 아빠를 병들게 한 사람들이 마지막에는 아빠의 목숨값까지 노리고 있었다는 사실. 그게 지금도 저를 가장 아프게 합니다. 아빠 생각만 하면 가슴 한쪽에서 아직도 뜨겁게 치밀어 오르는 감정이 있습니다. 저를 버린 사람은 따로 있지만 저를 지켜준 사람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게 아빠였습니다. 부디 아빠가 하늘나라에선 이런 일을 모르셨으면 좋겠습니다.